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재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팔백십삼 원, 현재 가격은 팔백 원대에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리플이 어제 날짜로 육 퍼센트, 칠 퍼센트가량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 최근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을 넘어서고 이제 곧 팔천만 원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전고점을 뚫어주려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가자 우리 리플 또한 같이 상승력을 가져와준 모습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과 리플의 피어슨 상관계수는 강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하면 리플도 간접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돌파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자마자 우리 리플도 같이 상승세를 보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리플은 강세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를 보시면 간만에 시원한 랠리를 보여줬던 리플이 이제 영 점 육공 달러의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한 그 목전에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월에는 일 점 사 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분석과 자료를 통해서 리플이 단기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 가줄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리플 소송 및 앞으로의 전망 자료, 그리고 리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매집해 나가실 수 있는지 그 매집 자료와 글로벌 거시경제 자료, 코인 관련 주요 속보 및 동향, 장기 단기 포트폴리오 등 각종 코인 대응 방법을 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또다시 팔천만 원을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리플 또한 상승력을 가져간 부분에서 현재 소폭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시 영 점 육공 달러를 돌파시켜주게 되면 사월에는 일 점 사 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와줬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시장의 새로운 매수세와 강세 모멘텀에 힘입어 영 점 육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영 점 오구 달러의 저항에 직면했지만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주고 있다라고 하죠. 최근 엑스알피의 상승 추세는 이월 내내 느리지만 꾸준히 랠리를 이어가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결제 약정, 펀딩비의 상승 또한 롱 포지션에 대한 투자 증가는 엑스알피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시사한다라고 하죠. 즉 선물에서의 펀딩비가 늘어났다라는 건 롱 포지션, 즉 상승에 베팅을 하는 그 베팅 금액이 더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펀딩비도 지금 높아진 부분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리플은 저점인 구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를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의 분석에 따르면 엑스알피 지표가 지금 현재 이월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시면 이전에 상승장에 나타났던 지표와 지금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강세 크로스가 만들어지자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도 강세 크로스가 만들어졌고 이전에 상승 흐름에서 조정을 받고 끌어올려줬던 부분, 지금 현재 구간이 지금 매우 유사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은 지금 현재 엘리엇 오파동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현재 영 점 오사 수준에서 마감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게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십팔 달러까지 상승하는 그 길목에 지금 있다라고 합니다. 이전에도 보시면 이렇게 두 번째 상승 흐름을 보여줄 때 주황색 저항선까지 지금 도달을 해줬고 다시 이 파 조정파가 지금 만들어지는데 그 마감 라인이 영 점 오일 달러에서 영 점 오공 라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로 봤을 때 다크 디펜더가 보고 있는 추세선을 지금 따라가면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또 하락 추세를 만들어준 이후 하단에서 마감을 하고 상승을 만들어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리플 이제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보시면 이전에 이 칠 일선이 여기 십사 일선을 뚫고 육십 일선까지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최근에 이 십사 일선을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백사십 일선 가장 장기 이평선이죠. 그 이평선을 지금 현재 캔들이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지난 시간 지금 이 캔들이 이백사십 일선을 뚫고 내려와 줬을 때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내는 구간으로 지금 개미털기 작업을 하고 다시 한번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해 나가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전의 하락 추세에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접어가고 있는 길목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리플은 역대 가장 큰 스케일의 상승 깃발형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에서 상단만 뚫어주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보시면 하락 추세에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있죠. 지금 오늘 날짜 캔들 보시면요. 이렇게 도지 형태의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도세와 매수세가 그만큼 강력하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재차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는 거죠. 이제 리플은 상승 추세로 가는 그 강세 전망 초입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저점 매수 구간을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우리 리플은 전량 매수 아니죠. 부분적으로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소송이 사월에 남아있는 만큼 이 소송 관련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 말씀드렸던 부분대로 소송 원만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차트 흐름만 보셨을 때는 강세 전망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수 구간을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입장하시면 리플 관련된 속보와 그리고 실시간 대응 자료를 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에 보시면 지금 현재 어제 날짜로 칠 퍼센트가량 급등을 보여줬었다라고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의 상승 여력에 따라 같이 리플 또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엑스알피의 올 들어 첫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졌다라고 했습니다. 과거의 데드 크로스는 바닥 단계에서 나타났다라는 걸 미뤄볼 때 지금 현재의 우리 리플 가격은 완벽한 바닥 구간에 있다. 이러한 조정 구간이 우리에겐 최대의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근 속보에 따르면 삼억 개의 엑스알피가 지금 현재 바이낸스에서 익명의 주소로 이체가 됐다라고 합니다. 일억 칠천만 달러 규모가 단 한 건의 거래로 이체가 됐다라는 건데요. 어마어마한 막대한 물량이 지금 매집이 된 거예요. 저점에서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매집한 겁니다. 이제 곧 상승 추세에서 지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세력들도 어마어마한 물량으로 지금 매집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곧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줄 때가 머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거기다가 월봉 차트에서 역대 가장 큰 스케일의 상승 깃발형 패턴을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그 끝지점을 지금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역대 가장 큰 스케일의 상승 깃발형 패턴이 만들어졌다라는 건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했지만 그만큼 강력하고 크기 때문에 더 높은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 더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더군다나 사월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죠. 리플의 역사를 보시면 사 년 사이클로 계속해서 이 년 동안에는 하락 흐름, 이 년 동안에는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도 에스이씨가 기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가격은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 때마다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정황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이번 반감기에도 리플의 가격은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줄 수 있다라는 거고, 소송까지 마무리가 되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 또 어떤 이슈가 있죠? 아이피오 이슈 있죠. 거기다가 엑스알피 이티피까지 출시가 된다면 역대 최고가를 기록한다라는 건 그냥 뜬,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우리 리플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두고두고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이제 곧 리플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줄 때가 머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주고 있을 때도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구간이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영 점 오구 달러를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저항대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더 실어주고 움직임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더 폭발적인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저점 매수 구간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안전하게 매수가 들어가는 비중과 함께 타이밍 맞춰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여주고 있는지 그 부분에 따라 실시간 대응 자료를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관련된 자료들과 글로벌 거시경제 자료, 코인 관련 주요 속보 및 동향, 장기 단기 포트폴리오 등 각종 코인 대응 방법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저녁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가 지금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이 물가가 높게 나타난다라고 하면 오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꺾이는 부분이에요. 동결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시장 한번 요동쳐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의 저점 매수 구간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늦지 않았고요. 저점에서 제가 안전한 매수가 비중 맞춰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참여 가능한 모바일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